네가 집을 나갈 수 있는 건 결혼밖에 없다.
동거를 저는 해봤어요, 실제로.
오!
처음에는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불타오르고 뭐든 해요.
뜨거워, 뜨거워. 계속 뜨거워.
그러니까 약간 주어는 없어요.
뭘 해요?
주어는 없어요.
<laughs>
근데 이게 두 달, 세 달만 지나도 이게 시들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짧다. 그 기간이.
그치, 맞아요, 맞아요. 동거 또 어떻게들 생각하는지 궁금하거든요.
저는 일단 무조건 찬성.
저는 무조건 반대.
헉, 무조건 반대. 아, 또.
일단 vs 약간 그런 구도.
아, 대립이 형성이 됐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엄마 아빠가 절대 안 돼 주의여서 실제로도 네가 집을 나갈 수 있는 건 결혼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아, 엄마시구나. <laughs> 결혼밖에 없다. 오.
근데 사실 저는 약간 동거라고 하면 진짜 결혼을 전제로 그 전에 살아본다 개념의 동거인 것 같아요.
동거를 저는 해봤어요, 실제로. 근데 어렸을 때 해봤어요.
오.
20살 때 해봤는데, 네,
20살 때?
진짜 어렸을 텐데?
20살 때 제 첫사랑이라 했었어요, 심지어.
어디 계신가요?
어디 계신가요?
어디 계신가요?
<laughs> 오.
결혼했니 혹시? <laughs> 그냥 마냥 좋다는 이제 생각으로 동거를 시작을 했었죠. 근데 너무 부딪혀요.
그 동거를 하면서 일상을 공유한다는 것 자체가 약간 설렘이 떨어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약간 저랑 비슷한 느낌, 맥락이네.
오, 저도 똑같이, 오.
근데 이거는 확실히 연애 가치관의 차이인 것 같아요.
맞아, 가치관의 차이지.
그러니까 뭐냐면 연인 관계에서 믿음이 발생하거나 하면은 피임을 좀 소홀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생겼어. 그럼 혼전 임신이잖아. 근데 그러면은 이제 결혼에 대한 책임감이 부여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반대인 게 그것 또한 어쩔 수 없이 책임감이 부여되는 과정인 것 같아.
그렇지. 저 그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약간 등 떠밀려 하는 약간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그렇지.
그렇게 되면은.
그런 거 너무 좋은데? 그 막 영화 보면은 막 설거지 하다가 뒤에서 갑자기 back hug 해가지고 동거 거기서 뭔가 역사적인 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나는 애초에 그런 유사 결혼을 하는 게 싫다고.
알몸 에이프런? 약간?
아, 상대방이 과거에 그런 경험이 있다는 게.
사실 진짜 막 잠자리 같은 경우도 그냥 프리패스로 막 이렇게 되다 보니까 무드도 안 잡히고 뭔가 좀 그렇지 않나.
그렇죠. 의무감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처음에는 정말 시도 때도 없이 불타오르고 막 스킨십하고 이러거든요. 근데 지금이랑 다르잖아.
그치.
막 초반에는 막 그냥 미친 듯이 막 그냥 막 뭐든 해요.
뜨거워, 뜨거워. 계속 뜨거워.
그러니까 약간 주어는 없어요.
뭘 해요? <laughs>
주어는 없어요. 뭐든 해요. 근데 이게 두 달, 세 달만 지나도 이게 시들어요. 그러니까 정말 그냥 눈 마주치면 그냥 뭐 어떻게 오늘 뭐 할 거야? 약간 좀 이렇게 돼요. 진짜로.
너무 싫어.
생각보다 짧다. 그 기간이.
생각보다 짧아요. 이게 길지 않아요.
그리고 또 생리적인 현상 터요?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터요? 방구라던가.
나는 친구들한테도 터는데 뭐.
아, 저는 나도 못해.
나는 못해.
그거 못해.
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그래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런 적 있지 않아요? 자는 중에는 이제 자기의 생리현상을 이제 통제를 못 하잖아.
그치, 그치. 맞아요.
그래서 트게 된 경우가 있지 않아요?
있죠.
맞아, 맞아.
아니, 사실 자면서 방구를 꼈을 때 모르잖아.
모르지. 내가 어떻게 했는지.
그런 건 좀 귀엽게 봐줄 수 있는데 너무 편안하게 그렇게 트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럼 어떻게 해결해요, 여자분들은?
갑자기 나왔을 때?
응.
그 전에 <laughs> 저는 약간 이렇게 해요.
갑자기 나오지 않게 하죠.
제가 해놓고 오빠 왜 방구 껴? 약간 이렇게 하는 편이야.
아.
뭐야? 막 이러면서.
굉장히 비겁한 방법인데, 그거?
맞아요. 비겁하게 그냥. 아니, 비겁하다기보다
<laughs>
아니, 예쁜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 거죠.
조금 귀엽게.
아니 근데 연애를 오래 해도 그게 안 텄어요? 오래 했었어도?
네, 저 안 텄어요. 전 최장 4년 연애 해본 적이
<laughs>
와.
있는데 한 사람이랑 안 텄습니다.
네 명 다 약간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 있을까요? 장점이라면.
장점?
보고 싶을 때 보는 거.
퇴근해서도 이제 이 친구가 있고 일어나서도 이 친구가 있고 잠들 때도 같이 잠들고 이제 밥도 같이 먹고 이런 거?
잠들 때도 같이 잠들고 이런 거는 또
근데 또 너무 오래 동거하면 좀 별로일 것 같기도 해.
약간 그러니까 약간 오래 이제 동거를 하고 나면 약간 좀 이제 밥 먹는 것도 이제 약간 처먹는 걸로 보인다고 <laughs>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단 말이야.
약간
그럴 수 있단 말이야.
저는 약간 그게 있거든요. 연애할 때 초반에 로망 같은 게 남자친구 갔다 오면 요리해놓고 기다리고 막
아, 그렇지.
아, 네.
그런 걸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동거하면 그런 걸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남자친구 있었을 때 남자친구 집에서 요리하고 기다리신 적 없으셨어요?
있죠, 있죠. 그리고 이제 어디 놀러 가면 밀키트 사도 되는데 괜히 호박이랑 두부랑 사가지고 내 된장찌개 해줄게 이렇게
괜히 재료 사가지고.
맞지,
아, 너무 좋다.
하고.
맞지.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정말 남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아하고 막, 아, 이 여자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치, 감동. 이 여자다, 맞아. 여기서 벨 울리지, 벨 울려.
갑자기 벨이 땡 하면서 결혼 벨이 울릴 수도 있어.
<laughs> 땡.
그러다가 진짜로.
벨 울렸었니? 과거에 내 남자친구들?
아.
연인이 동거를 해봤어요. 저처럼. 그럼 어때요?
너무 싫어.
슬퍼. 근데 이거는 우리 여자 입장은 사실 헤어짐을 고민하지는 않지만 또 남자들 입장에서 내 여자친구가 3, 4년, 5년 동거한 남자가 있었다라는 과거.
너 남자 입장에서 다르겠다.
저는 진지하게 고민해 볼 것 같아요, 저는.
그치?
진짜?
네, 저는 그게 조금 그렇게 휙 지나갈 수 있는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물어봤구나.
아, 궁금하니까.
<laughs>
그 사람의 과거? 저는 사실 안 궁금해요. 그 사람의 미래를 얘기하고 싶어 하지 과거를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아,
정말 철학적이네요.
그냥 과거는 과거일 뿐.
네.
이런 고민을 또 하는 제가 사연을 하나 가지고 왔기 때문에
아, 좋습니다.
오우!
이번에도 저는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서 살아온 27년 묵은 촌년입니다.
사연 타임 너무 좋아.
24살 때 서울로 취업을 하면서 정든 고향을 떠나 서울살이를 시작한 3년차 서울 사람이고요. 그쯤 자상하고 세련된 도시 남자친구를 사귀면서 알콩달콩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저에게 요즘 큰 고민 하나가 있어요. 그 고민은 바로 남자친구와 암묵적 동거를 하게 된 거예요. 저랑 좀 비슷하네요. 과거에 저랑.
처음부터 살림을 합치기로 하고 시작한 건 아닙니다. 남자친구랑 만나게 된 지 한 달쯤 됐을 때 남자친구랑 술을 먹다가 남자친구가 너무 많이 취해서 집도 모르고 또 여자인 제가 힘으로 부축하기도 힘드니까 어쩔 수 없이 저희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재웠는데 그 이후로는 거처를 정한 길냥이처럼 <laughs> 저희 집에서 자고 가는 횟수가 늘더라고요.
길냥. 그럴 수 있지.
짜증나는데?
이게 당연해진 거죠.
오빠, 집에 안 가?
아, 가야지. 근데 배 안 고파? 일단 배민으로 뭐 좀 시킬까?
밥을 먹은 후에도
늦었는데 언제 가려고?
아, 늦었으니까 자고 갈까?
이러는 일상이 좀 잦아지고 이어지면서 점점 제 보금자리에는 남친의 옷들과 속옷 그리고 각종 남성용품이 늘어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 유튜브에서나 보던 불빛이 번쩍거리는 게임용 컴퓨터까지 들어왔습니다.
게이밍 컴퓨터까지.
너무 싫어.
<laughs>
이렇게 만난 지 3개월 만에 일방적인 동거 생활이 시작돼 버렸어요.
오빠, 땀 흘렸는데 샤워 안 해?
에이, 뭘.
양치는 언제 하려고?
아이, 자기 전에 하면 되지.
오빠, 속옷 언제 갈아입었어? 아, 냄새 나는데 방구는 좀 나가서 끼면 안 돼? 아, 뭐 먹은 거야,
뭐야.
<laughs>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나 잠 좀 자게 컴퓨터 저 불 좀 끄고 게임하면 안 될까?
자기야, 일로 와봐.
아, 나 피곤한데 오늘은 그냥 자면 안 돼?
설거지 청소도 잘 안 하고, 아니 워터밤도 아니고 변기에는 매번 튀어있는 소변 자국! 정말 이럴 때마다 물 맑고 공기 좋은 고향 생각이 너무 납니다. 하지만 전 아직도 남자친구 너무 많이 사랑합니다. 외지에서 만난 첫 남자라 듬직하고 또 저한테 너무 잘해주고 잘생겼고 심지어 잠자리까지 잘 맞아서 헤어지고 싶진 않은데 계속 붙어있는 동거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연애도 좋지만 저도 충전하고 조용히 쉴 수 있는 마음 편한 보금자리가 있었으면 합니다. 단지 기분 상하지 않게 집에서만 조용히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 혼자만의 시간이 너무 필요해요.
어...
응?
저도 저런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 여자만 바꾸면은. 그러니까 오히려 여자 쪽에서 너무 이제 저희 집에서 안 나가려고 하는 거죠.
오. 아.
그래서 저도 저 고민을 실제로 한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저게 기분이 안 나쁠 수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어쨌든 그거잖아. 나가달라.
그치, 구구절절 얘기해도 사실 오지 마!
이거잖아. 이게 구구절절 뭐 키포인트가 느껴지는 순간부터 기분이 나빠진다는 거지.
어떻게 말해도 솔직히 진짜 기분 나쁠... 그러니까 이게 사실 연애라는 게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마음이 이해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
그래, 서운할 수밖에 없어, 이게.
진짜 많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게 전 사랑이고 연애라고 생각을 하는데 남자친구가 이렇게 얘를 바꿔서 얘기하면 아, 너 오면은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고 반찬 같은 것도 설거지 이런 거 맨날 안 해놓고 그래서 힘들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아, 그래? 이러고 약간 삐져서 안 갈 것 같아.
맞아, 맞아.
이 사연자분이 마음이 너무 약해. 그러니까 애초에 길냥이처럼 받아줬으면 안 됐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받아줬으면 안 됐어. 처음부터.
맞아요. 연애도 기선제압이라는 게 있는데.
한 번, 두 번 때 딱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걸 바로 안 잡으니까 그냥 이제 너무 당연해져 버린 거지.
맞아. 처음에.
저는 일단은 이해해 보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막 소변기에 막 이게 나는 그게 너무
싫은데요?
물론 남자도 약간 그렇게 하지만 어떻게 이걸 해결해야 되냐면은 남자한테 숙제를 줘야 돼요.
싫은데?
아, 자기 이거 소변기에 오늘 변기 물 안 튀어 있으면은 내가 오늘 밤 특별 서비스 해줄게.
약간 그런 리워드 형식으로 약간 다가가는.
아니, 근데 애초에 우리 집인데 내가 왜 숙제를 줘야 되는데?
그치. 왜냐면 이제 남자 입장에서 단순하니까 어 그래?
맞아. 그래.
어 그래?
근데 사실 이거는 너무 일회성의 약간
막 이럴 것 같은데?
방법이고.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사실 이거는 동거뿐만 아니라 자취뿐만 아니라 결혼하면 되게 많이 싸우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들었거든요.
그치.
정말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매너 같은 문제잖아요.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여자는 소변이 안 튀어요?
안 튀어요.
아.
아예 튈 수가 없어요?
아예 튈 구조가 아니에요. 왜냐면 앉아서 하기 때문에.
아니 근데 분자가 나오는데 거기 소변에서?
아니. 지금 튀는
과학 시간인가요?
네.
거는 변기 커버에 튀는 거지 내부에 튀는 건 상관이 없잖아.
그러니까 눈에 보인다 이거랑 차이잖아.
그래서 예전에 제가 자취했을 때 놀러 온 남자친구는 앉아서 소변을 봤습니다. 근데 남자들이 안,
근데 요즘에 이런 사람들 많다고 그랬는데?
아, 맞아.
그래요?
근데 그런 배려를 하는 사람이면 좋은 거지.
두 분은 어떻게
그렇지.
저는 올리고.
근데 그게 남자들 그거에 너무 안 좋대, 전립선에.
앉아서?
앉아서 싸면 안 된대요.
아니 뭐 이건 건강을 떠나서 너무 남성성이 거세당하는 것 같은 느낌일 것 같아서
거세!
근데 되게 많은데?
<laughs>
생각을 해봐. 내가 맨날 이렇게 싸던 사람인데 갑자기 여자친구 집이야 여기가.
맞아, 맞아.
그래서 눈치를 봐. 그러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자주도 이렇게 이렇게 싸우세요 하니까 너무 끔찍하고 너무 나한테는 너무 이제 너무 오.
맞아, 맞아. 자존감 박탈.
근데 이게 누나들이 있거나 아니면 집안에 여자들이 많은 집 같은 경우에는 앉아서 싸는 경우가 되게 많고.
맞아, 맞아. 안 좋대요. 맞아. 그러더라고. 진짜 많아.
나 누나 있는데 나 한 번도 그렇게 싸운 적이 없는데.
아, 진짜요?
그래요?
예.
칫솔.
아.
왜 남자들은 이렇게 닳을 때까지 쓰나?
닳을 때까지 쓰나?
청소솔처럼. 왜 안 바꾸는 거죠?
근데 나 이거 진짜 하고 싶은 얘기 있어.
우리 아빠도 그래.
칫솔 닳을 때까지 쓰는 사람을 만나세요.
왜요?
그 사람은 허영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게 아니라 그냥 귀찮은 겁니다.
그래, 아니야.
아니, 허영심이 없는 사람이라는 걸로 포장하지 말라는 거지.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여성분들이 칫솔을 닳을 때까지 쓰는 분이 없을 거예요.
사실 이 여성분한테 깔끔하게 좀 우리가 해답을 주자면 이별하세요. 안 맞아.
그냥 더 깔끔한 남자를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안 맞아.
뭐야, 속옷 잘 갈아입고 냄새 안 나고 샤워도 좀 하는.
샤워도 좀 하는.
여기는 약간 좀 이제 그냥 헤어져라라는 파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한 번은 좋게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보고 그것조차도 못 알아먹는다 하면 헤어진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래. 그래. 기회를 줘라.
그 해결 방법 하나 생각났어요. 좋게 이게 타이를 순 없으니까 그냥 엄마가 집에 오려고 하다가 앞에서 목격했다고 엄마가 앞으로 이렇게 안 왔으면 좋겠다고 하더라.
그렇지.
그러니까 한 번 이렇게 흘릴 것 같아. 이렇게.
나도.
근데 그 방법은 남자가 그걸 알게 되는 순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남자는 그렇게 계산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사람 보세요. 저 눈치가 되게 빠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연애 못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맞아요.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안 되면 헤어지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해요.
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저희가 오늘 함께 들려드렸던 사연에 대해서 저희보다 더 현명하고 획기적인 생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함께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